자, 오늘은 애호박하고 계란 넣어가지고 전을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쳐줘. 소금 약간씩 이렇게 뿌려줄게요. 많이 뿌리지 마시고. 이래 놓고 계란 4개 깰게요. 여기도 소금을 조금 넣어야 돼요. 한 두 꼬집 돼. 한 꼬집, 두 꼬집. 자, 참기름을 한 티스푼 넣으면 계란 비린내를 좀 잡아줍니다. 여기 소금 안 넣었지?
넣었잖아.
넣었나?
엄마 방금 넣었잖아. 기억 안 나?
<laughs> 그래?
큰일 났다.
두 꼬집.
고스톱 좀 열심히 쳐야겠다. 요즘 고스톱 안 치나?
<laughs> 이거 친다고 되나? 팬이 이제 달궈지면 불 끄시고요. 자, 기름 둘렀어요, 밑에. 됐다. 계란 좀 많이 구워줄게요. 아주 약불로 줄여주세요. 최대한 약불로 4~5분 이렇게 위에 꼬들꼬들해지면 접시에다가 기름 좀 발라서 이렇게 해서 뒤집어 줍니다.
우와.
모차렐라치즈. 치즈는 자기 취향입니다. 한 줌 넣고 또 슈레드 치즈. 이래가 이제 뚜껑 닫아 놓을게요. 총 12분 됐어요. 오, 잘 됐어요. 불 끌게요. 밑에 이렇게 보시면 다 익으면 돼요. 자, 노릇하게 잘 익었어요.
토치 조금 해줄게요. 치즈를. 구우면 세서. 자, 토치 없으신 분은 그냥 하시면 됩니다. 자, 파슬리 솔솔 뿌렸어요. 자, 이렇게 칼로 잘랐어요. 자, 치즈.
이렇게 접어서 먹어 편하게.
어? 아니야?
음.
맛있다. <laughs>
단짠 단짠. 호박이 달고 치즈가 짜. 단짠 단짠.
간단하고 좋다. 진짜 호박이 다네. 여기다가 피자에 얹히는 거 그거 뭐지?
근데 그건 좀 호박의 단맛이 안 날 것 같아. 나는 이게 나은 것 같아. 그냥 깔끔하게.
그래? 치즈 얹히는 거 이거 치즈 맛이야. <laughs>
근데 이게 깔끔하고 나은 것 같아 나는.
깔끔하게 좋네.
응.
호박이 요새 비싸더라. 하나에 2,000원.
비싼 거야?
2,100원 이래 해. 1,000원 수했어. 너 쌀 때는 2개 1,000원도 하고 3개 1,000원도 했는데.
그래?
지금 겨울이니까.